날씨가 매우 후덥지근하고 덥습니다. 세계 이런저런 나라에서 전쟁을 하는 등 오늘 인터넷 보다 보니까 태국과 캄보디아가 또 다투고 있는 듯 합니다. 서로 포를 쏘고 그런 것 같은데 참으로 세계 나라 각국이 돌아가는 모습이 참으로 어수선합니다. 더구나 미국 트럼프 대통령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더욱더 경제가 세계 각국이 다 어렵습니다. 이런 와중에서 대한민국은 선두주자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소비 쿠폰 25만원 발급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도 노인에게 86만원, 나머지 전 국민에게 65만원 소비 쿠폰 쏜다고 합니다. 정부가 내수 활성화, 소비생활 안정을 위해 전 국민 대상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 발급. 싱가포르도 뒤질세라 내수 진작을 위해 전 국민에게 소비 쿠폰을 나눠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24일 싱가포르 신문 스트레이츠 타임스에 따르면 싱가포르 정부는 지난 22일부터 노인에게 86만원, 21세, 59세 노인들을 대상으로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액은 600 싱가포르 달러로 한화로 약 64만 6천원 상당 금액입니다. 싱가포르 독립 60주년 기념에 SG60 바우처로 명명된 소비 쿠폰 약 300만 명에게 지급. SG60 바우처는 소상공인 소매상 2만 3천여 곳과 8개 슈퍼마켓 체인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소비기간은 내년 12월 31일까지라고 합니다. 한국은 노인을 65세 이상을 노인이라고 하는데 싱가포르는 60세까지인 것 같습니다. 노인 86만원 21세부터 59세까지 국민들에게 소비 쿠폰 지급한다 하는 거 보니까 노인이 60세부터인 것 같아요. 8월달은 아주 덥다고 하므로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고 오늘 하루도 유쾌하고 보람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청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